뭐야?
역해요. F 한번. 야, 이 아이템 메뉴.
체크 섞.
야, 니 F 눌러서
뭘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하면 돼. 빨리 해가지고 다 잊어버렸어. 근데 어떻게 아니 근데 특수부대한테 권총 하나 주는 건 좀 아니지 않음?
그러니까 이거 최소한 기관단총 하나라도.
그니까.
어?
어?
어제 뭐야?
저 뭐야 저기. 오, 짜파게티다. 짜파게티다. 짜파게티. 오, 야, 오.
맛있다.
짜파게티에 들어있는 그거네, 그거는.
저기 그 마더로드 초소형 짜파게티 면공장인가?
<laughs> 아, 그런데. 어우야.
아니 뭐 하나 뭐
뭐야, 성태 왜 저래? 야, 피눈물 흘리시는데 저분?
아,
야야야야야! 야, 저거 쏴, 저거 쏴, 저거 쏴! 오, 야, 죽었는데. 야, 이씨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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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씨.
뭐야 이거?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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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펠빵, 펠빵! 중국어 시키더라. 오, 잡았다.
아주 좋아요.
야, 여기다.
인게임.
Superhero landing.
이거 뭐야? V야? F네?
FF.
오, 이거 바이오하자드 4편인가요?
<laughs> 까지 지금 몇 초 됐다고 지금. 그러니까 사편 생각나는데 이거?
바이오하자드 4편. 어,
나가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.
어, 이 사람 이거 영화에도 나오는데.
어? 안돼! 알라 아빠가 죽었어! 분명 그 뭐 비슷한 거 주던 걸로 기억하고 있음. 야, Executioner 죽었다! Executioner 죽었다! 알라후 악바르!
이거,
진짜 권총 하나만 죽는 거 좀 아니지 않냐 진짜. 이런 곳에서.
늦어 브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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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 브로스.
아, 이거 이 아줌마도 짜파게티 먹방을 좀 심하게 하신 것 같은데 상태 보니까.
머리, 자,
어우, 이 끔찍해.
어,
내 눈.
맛있다.
오, 야, 딥키스. 어우, 딥키스 한, 와.
얼마나 많이 먹었으면 이 밖으로까지 나와.
<laughs> 야, 짜파게티가 막 살아있는데 그냥 짜파게티가. 야야, 죽여, 죽여, 씨, 역경모 이거.
살아있네.
역경모 죽여버려 이거.
조준하기,
야, 짜파게티 잡았다. 짜파게티 잡았다. 총알이 없다 근데.
아, 조준 너무 어려운데, 이거.
야, 잘하는 애가 다 팔에서 나오는 끼니들이. 아무도 안 죽었어.
아, 진짜.
짜파게티.
왜냐면 그, 나머지는, 얘, 그보다 못한 애들 이미 훨씬 전에 죽었기 때문.
그니까.
아니, 원형 탈모 사령관님.
아이고, 머리가 없어 이 사람. 이 사람 원형 탈모야.
그놈들이 내 머리카락을 빼갔어.
이 사람 원형 탈모야.
내 머리카락.
아이고.
그놈들이 내 가발을 가져갔어.
<laughs> 미친 가발을 가져갔어.
가발을 가져갔어. 무슨 찾았어. 여기 가발 없었잖아. 여기 내 가발 위치를 표시해뒀네.
<laughs> 아이씨.
내 가발엔 GPS가 달려있어. 누구지?
뭐야 저거.
그놈들이 찾아서 조져주게. 가발을 무엇을 가지고.